자, 이 나무에 송라가 있다고 그러는데 제 눈에는 안 보이고 카메라를 땡겨 되겠네요. 올라가 봅시다. 자, 어디냐 어디냐. 아, 여기 있네. 그죠? 이거, 이거 송라 아닙니까 이거. 그리고 여기 좀 있고, 여기, 여기 좀 있네. 에, 많이 없네. 에이, 버립니다. 버립니다. 아, 이 나무에 송라가 있다고 그러는데 제 눈에는 안 보이거든요. 아, 기계의 도움을 받아야죠. 땡겨갖고 쭉 봅시다.
연자 얼마나 좋고 이렇게 뭐
얼마 있는가. 자, 원대에 있다고요. 이거, 이거 송상 썬 거고.
두세 막 졌다 이게 왜 그.
여기 있네. 여기 있고,
저 위에 저 위에.
여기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 있고, 여기, 여기, 여기네, 여기, 여기. 오, 여기 맞네. 위에, 저 위에가. 여기 좀 되는데요?
옛날에.
오케이. 이러면 따겠습니다. 오늘, 오늘, 오늘 꽝사장 아닙니다. 아, 다행이네. 이거 따갑니다, 오늘. 예. 자, 멋있는 거 볼까요? 이게 보세요. 이게 다 송라꽃입니다. 송라 씨방 보세요. 이렇게 쫙 있죠. 이야, 그죠? 이거, 이거, 이렇게. 이게 전부 송라꽃이에요. 오, 깁니다. 한번 들어볼까요? 엄청 길어요. 이거. 전부 송라꽃이요. 길죠? 아, 송라꽃. 이거 아, 아무도 못, 못 봅니다. 엄청 깁니다. 이렇게. 다 송라꽃입니다. 이 죽은 가봄나무야 고맙다. 아, 이거 뭘 못 땄으면 오늘 꽝, 꽝에 꽝. 허접한 상황인데요. 땄습니다. 한 백 그램, 백오십 그램 땄습니다. 아, 이거 땄어. 오늘 꽝성 아니네요. 자, 이제 들어갑니다.